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커피 마셔요. 민수 씨는 뭐 해요? TV 봐요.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커피 마셔요. 커피 마셔요. 커피 마셔요. 민수 씨는 뭐 해요? 민수 씨는 뭐 해요? 민수 씨는 뭐 해요? TV 봐요. TV 봐요. TV 봐요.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커피 마셔요. 민수 씨는 뭐 해요? TV 봐요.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커피 마셔요. 커피 마셔요. 커피 마셔요. 민수 씨는 뭐 해요? 민수 씨는 뭐 해요? 민수 씨는 뭐 해요? TV 봐요. TV 봐요. TV 봐요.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커피 마셔요. 민수 씨는 뭐 해요? TV 봐요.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커피 마셔요. 커피 마셔요. 커피 마셔요. 민수 씨는 뭐 해요? 민수 씨는 뭐 해요? 민수 씨는 뭐 해요? TV 봐요. TV 봐요. TV 봐요. 유미 씨, 지금 뭐 해요? 커피 마셔요. 민수 씨는 뭐 해요? TV 봐요.